네, 안녕하십니까. 생존코딩입니다. 어, 오늘부터 제가 의외로 중고 피씨에 대해서, <clears throat> 중고 피씨 조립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중고 피씨 조립 견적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우선 오늘은 십만원대, 음, 십만원대에서 어, 만약에 지금 현재 오늘 시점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인데, 음, 십이월 이십오일 기점으로 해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오일 기점으로 했을 때, 어, 만약에 조립을 한다면 사무용 피씨를 십만원대, 여러분 물론 유튜브 뒤져보시면 십만원대 게이밍 피씨라는 게 있는데, 음, 결국은 그래픽카드겠죠. 그래픽카드를 꽂으면 어느 정도의 게임은 되겠죠. 그러나 뭐 배, 배틀그라운드가 된다고 하시는데 되긴 되겠으나 그래가지고 게임 하겠어요, 그죠? 음, 자, 어쨌든 십만원대 저는 이제 사무용 피씨 또는, 음, 뭐 간단하게 집에서, 어, 뭐, 음, 뭐 간단하게 인터넷 동영상 시청, 뭐 유튜브 시청, 뭐 이 정도 할 수 있는 피씨 정도를 십만원대에서 조립할 수 있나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러려고 오늘 먼저 제일 먼저 결정해야 될 건 씨피유겠죠. 저는 이제 그림판을 자주 쓰니까 그림판을 좀 열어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림판 열죠. 자, 그래서 제가 하나 방금 본 게 있는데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현재 최근에, 어, 이건 오래된 것도 아니잖아요. 지 삼이육공, 어, 사 세대 십 대 나온 펜티엄인데 투 코어 투 스레드에 삼 점 삼 기가 정도 되는 놈인데, 한때 그래도 네, 많이 썼죠, 사무용으로. 지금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삼이육공과 제가 하나 비교해 놓은 게 있는데, 이게 애슬론 투 엑스포 육사공이라는 AMD 육사공 씨피유거든요. 어, 얘와의 성능 차이가 칠 퍼센트 정도 나요. 유저벤치를 봐도 칠 퍼센트. 어, 별 차이가 없다는 얘기죠, 이 정도면. 육삼오를 볼까요? 육삼오를 봐도 음, 조금 더 나긴 한데 뭐 그래도 쓸만하다. 육삼공을 보면 음, 십사 퍼센트. 뭐 육사공이면 좋겠는데 육사공을 꼭 사겠다고 마음먹고 가면 이게 없을 수도 있고, 뭐 최근에 제가 뒤, 중고나라 보니까 요 정도에서 많이 물건이 상황에 올라오기는 해요. 그리고 얘는 에이엠 쓰리 칩셋입니다. 그래서 보면 일단 다나와 장터 기준으로 한번 보면 씨피유를 한번 보도록 하죠. 어, 에이엠 쓰리예요, 얘가. 음, 에이엠 쓰리, AMD 에이엠 소켓 쓰리예요. 음, 일공오오 티 얘도 괜찮은데, 음, 얘는 정말 좋죠. 얘 육, 얘 육 코어거든요. 좀 더 다시 한번 일단, 어, 요 정도면 될 것 같고, 육삼오 만 오천 원 정도 하네요. 음, 나쁘지 않네. 근데 이거 여러분 쿨러까지 포함이에요. 어, 쿨러까지 포함이 좀 더 좋죠. 음, 이제 엄마야, 이런 거 보여주면 안 되는데. 네, 여러분. 제가 나중에 가리겠습니다.
네. 어쨌든 만 오천 원 정도면 구매가 가능하다는 얘기다. 그죠? 그 다음에 메인보드를 보면 메인보드도, 메인보드가 아마 칠칠공, 칠팔공 정도일 텐데요. 에이엠 쓰리로 보죠. 에이엠 쓰리. 네. 음, 네, 칠, 에이 칠칠공, 뭐 칠칠공. 어, 여러분, 이 칠칠공 카페, 애즈락의 카페가 한때 그래도 꽤 날렸던 보드기도 합니다. 칠팔공은 조금 더 상위고. 이거 지금 여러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게 뭐 비 삼오공 정도 되면, 이거는 뭐, 어, 뭐, 좀 더 상위 사칠공 뭐 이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보드가 만 오천 원 정도네요. 그러면 두 개 합치면 삼만 원 정도죠. 그러니까 만약에 어, 지금 십만 원대 정도로 조립을 한다 하면, 그러니까 적어도 성능은 어느 정도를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는 건 씨피유 성능으로 보면 뭐 꼭 그 정도는 아니겠지만 지 삼이육공 정도, 육십 정도의 성능입니다, 여러분. 정도의 성능 보자는 겁니다. 했을 때 저는 그런 씨피유가 이제 AMD CPU, 음, 음, AMD, 어, 네, 엑스포 육사공, 음, 보드는 뭐 칠칠공 보드입니다. 뭐 AMD 전용 AMD 칠칠공입니다. 두 개 만 오천 원씩 한 삼만 원 정도 돼요. 그죠? 그러니까 현재 가격을 보면 얘가 한 만 오천 원 정도, 음, 얘가 만 오천 원 정도예요. 삼만 원 정도죠. 이 정도면 메모리인데 램은 뭐 여기다 램을 팔 기가씩 꽂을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그죠? 램 디디알 쓰리입니다. 쓰리, 사 기가 정도면 뭐 정상 이게 지금 만 오천 원 정도 하죠. 현재 이제 택배비는 다 뺐습니다, 여러분. 택배비는 조금 이따가 감안을 해보죠. 그 다음에 이 정도 되고 나면 이제 뭐가 필요한가요, 여러분? 이제 에스에스디가 하나 있어야 되겠죠. 근데 에스에스디가 이게 참, 참 애매해요. 왜냐면 중고 가격과 새거 가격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왜냐면 지금 보여드릴 건데 에스에스디 중고로 보면 저희가 뭐 육십 기가나 팔십 기가짜리가 있으면 근데 물량이 잘 없거든요. 그리고 보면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백이십 기가, 백이십팔 기가, 어, 봅시다, 봅시다, 봅시다. 용량이 안 나와. 아, 이게 백이십 기가나 백이십팔 기가 정도로 봤을 때, 여기 보세요. 새거나, 이게 뭐지? 오만 삼천오백 원. 벌크 제품인데, 속도가, 여러분, 이거는 엠엘씨이긴 합니다만, 이게 속도가 구십 메가입니다. 쓰기 속도가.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에스에스디라고 하기도 좀 그러네요. 그죠? 음.
여긴 여러분 뭐 판매, 이거는 뭐 판매업자분이시니까 뭐 그냥 나와도 상관없을 것 같네요. 어, 이거 한번 사봐야 되겠네. 저희가 한번 사봐야 되겠어요. <laughs> 말고 여러분 제대로 된 제품이라고 한다면 음, 가격이 거의 이만 원대, 이만 원 초반대인데요. 볼까요? 음, 거의 뭐 그렇잖아요, 그죠? 나는 분명히 찍었는데 백이십 기가, 백이십팔 기가. 음, 거의 이만 원 초반대거든요. 그래서 이게, 난 이걸 찍었는데 이, 이 엉망이네요. 어쨌든 올리시는 분들이 장날 좀 쳐놓으셨겠죠. 음, 뭐 이런 게 있긴 하네요. 만 오천 원 이거 한번 볼까요? 어, 이게 바이오스타 H, S, 이거 여기서 보셔갖고는 다 없고요. 다시 다나와로 가서, 왜냐면 그래도 속도는 좀 보셔야 돼요. 왜냐면 어차피 중고 제품이긴 한데, 음, 한번 볼까요? 속도 좀, 아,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요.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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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만 오천 원. 음, 나쁘지 않아요. 음, 네, 어쨌든, 뭐 또는 만약에 에스에스디 정도는 그래도 새 제품을 구매하시겠다고 하시면, 에스에스디 새 제품 그렇다고 뭐 저 피씨에다 좋은 에스에스디, 비싼 에스에스디를 꽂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뭐 메모리까지 사만 오천 원 다는 데다가 뭐 굉장히 비싼 걸 꽂을 필요는 없을 테고, 가성비 백이십 기가 한번 볼까요? 근데 벌써 이, 이 정도 하거든요. 음, 이 정도 해요. 그래서 뭐 가격으로 자, 따지면 굳이 뭐 굳이 중고를 써야 될 필요가 있을까 해서, 어, 낮은 가격 순으로 정렬시켜 봐도, 네, 음, 벌크 제품 말고 그래도 새 걸 사실 거면 조금 에이에스 신경 쓰셔야 되니까 수질회사 뭐 이 정도겠어요, 결국은 여러분. 제가 알엑스 오백오십 이백사십 기가 하나 가지고 있는데 그냥, 그냥 그래요. 쓸만해요. 속도가 아주 좋진 않잖아요. 그러나 뭐 이 정도 해서 이만 오천 원 정도, 이만, 뭐 이만 오천 원 잡아놓죠. 에스에스디는 백이십 기가 정도에. 음. 여유있게. 그죠, 그죠. 자, 그 다음. 음. 이제 뭐가 남았나요? 씨피유 보드 램 하고 나면 여러분 파워가 일단 그래픽카드는 좀 이따 고민하고요. 파워가 남았잖아요. 파워는 여러분 웬만하면 저는 사실은 파워는 중고나라에서 잘 구매를 안 합니다. 왜냐면 비싸요, 생각보다 중고 파워들이. 어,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제 주로 많이 구매하는데, 여기 보시면, 음, 오백 와트, 사실 저거 오백 와트도 필요 없어요. 근데 그래도 파워는 한번 사놓으면 또 이래저래 쓰게 되니까 오백 와트 본다고 보고, 이건 또 새 제품을 왜 눌렀을까요, 제가? 자, 파워 한번 보죠. 파워를 만약에 본다고 했을 때 오백 와트 정도를 본다. 음.
뭐 이 정도도 나쁘지 않고요. 음, 제가 얼마 전에 구매한 게 있는데, 네, 이거 제 이거 구매했거든요. 무상이 남아있잖아요. 이런 거. 저 지금 하나 더 살까 생각하고 있거든요. 어. 아마 이게 이제 근데 여러분 어디서 흘러나왔는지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어쨌든, 음, 만 오천 원 정도면 된다는 거잖아요. 오백 와트짜리. 그래서 정, 정격으로 구매하면 되고, 한, 뭐 정격 오백 와트 정도면, 음, 오만 원 정도면 충분하다는 거죠. 아, 만 오천 원 정도면 충분하다는 거죠. 음. 자, 이러고 나면 삼만 원, 사만 오천 원, 음, 칠만 원, 팔만 오천 원이면 일단 온보드 상태, 이, 여러분 AMD 칠칠공은 <clears throat> 온보드의 그래픽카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실제로 그런지. 음, 아까 제가 메인보드에 AMD 쓰리, 에이엠 쓰리, 에이엠 쓰리 뭐 이 정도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아수스 것도 괜찮고요. 뭐 꽤 유명했던 제품 칠칠공 카페 이 제품인데요. 그래요. 음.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뒤에 브이지에이가 붙어 있어요. 음. 음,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뭐 이 정도 쓰신다고 하신다면 음, 뭐 나쁘지 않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냥 온보드, 근데 이제 단지 이 보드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제 그래도 그래픽 카드가 좀 너무 딸린다. 그래도 그래픽 카드 하나 꽂자. 뭐 왜 지금 이제 팔만 오천 원밖에 안 들었으니까. 그래서 그래픽 이런 데다 그래픽 카드 하나 꽂자 하면 여러분, 어 저는 추천을 드릴, 저보고 추천을 하라고 하신다면 저는 그래픽 카드를 어, 브이지에이에 음, 저는 다른 거, 왜냐면 이제 저절, 전력을 너무 많이 먹는 건 그렇고, 게임 어차피 저걸로 뭐, 여러분 저기다가 구육공, 일공육공을 꽂는다고 또, 아, 물론 이제 삼이육공에다가 지금 구육공 꽂아서 오버워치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성능이 맞는 말이라고 하면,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게 포코하기도 한데 에이엠디이기도 하고 오래된 씨피유이기 때문에 어, 단순히 수치상 계산해도 실제 성능이 이게 좀 더 나을 거예요. 그러나 이 수치만 보고도 삼이사공 정도로 가고 여기 육사공 정도로 오면 성능 차이가 이 퍼센트밖에 안 나요. 근데 삼이사공 정도에 육사공, 삼이사공 정도가 지금 구육공이나 칠육공 꽂아서 오버워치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근데 단순 비교는 이렇지만 현재, 현재 게임만 보면 확실히 이쪽이 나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게 게임용으로 제가 설계하는 건 아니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어쨌든 만 오천 원 정도면 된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래픽 카드는 뭘 할 거냐. 저는 만약에 저보고 뭐 저 조립, 조립하라고 하신다면 저는 그래픽 카드를 육오공을 쓰겠어요. 지티엑스 육오공.
왜냐면 다이렉트 X, 다이렉트 일레븐 엑스 일레븐, 일레븐 엑스도 지원을 하고 가격 대비 성능도 나쁘지 않고 가격이 칠삼공, 육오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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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오공 있죠. 음, 지금 만 원에서 막, 뭐 이렇게 비싸, 육오공. 여러분 그래픽카드가 다나와가 너무 필요 없이 너무 비싸요. 음, 여러분 중고나라에 가시면 아마 만 오천 원에서 정도 되면 구매 가능하실 거예요. 그래픽카드는. 여긴 조금 비싸네요. 이만 원짜리 있기는 한데 <clears throat> 음, 조금 비싸요. 제가 볼 때. 음, 이만 원 잡죠. 음. 지티엑스 육오공. 육오공이면 여러분 롤 정도는 뭐 무난하게 돌아갑니다. 이 정도 씨피유면 롤 돌릴 수 있어, 있고요, 실제로. 그래서 뭐 이 정도에 한 이만 원 정도 잡으면, 네, 삼만 원, 사만 오천 원, 칠만 원, 팔만 오천 원에 십만 오천 원. 음, 이 정도면 어떨까요, 여러분? 특히 에스에스디는 새 제품입니다. 이거 중고로 굳이 가시면 뭐 아까 보셨겠지만 만 오천 원짜리 있기는 해요. 다 중고로 간다면. 그렇다면 육만 원, 네, 구만 오천 원, 십만 원 이하잖아요. 음, 구만 오천 원. 음, 합계 구만 오천 원에 이, 이, 이 컴퓨터의 성능이 얼만큼 나오냐고요? 네, 적어도 삼이사공 정도는 된다는 거예요. 게임 안 한다면. 음, 제가 아까 유저벤치 보여드렸잖아요. 음, 육사공. 아까 저는 육삼오를 찍었어요, 여러분. 육삼오 기준으로 보면, 네, 그래도 삼이사공 정도의 성, 성능은 나온다는 거잖아요. 네, 얼마에 가능하다? 네, 여러분, 구만 오천 원이면 가능하다는 겁니다. 어때요, 여러분? 음, 저는 여러분 만약에 사무용 피씨로 쓰시겠다고 하시면 나쁘지 않다. 택배비까지 하면 한 십만 원 정도. 어, 뭐 다 따로 사셔서. 근데 요거 두 개도 여러분 중고나라 가셔서 같이 구매하시면 거의 이만 오천 원이면 이제 구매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음, 제 생각에는 롤 정도는 할 수 있고 충분히 인터넷 감상에, 왜냐면 에스에스디이기 때문에 인터넷이나 유튜브 동상 감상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다. 육만 원, 칠만 오천 원, 구만 오천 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오늘 생존코딩, 네, 중고 피씨 조립 견적 첫 번째 시간 십만 원 이하대, 십만 원 이하대로, 그러니까 오늘 구만 오천 원입니다, 여러분. 에스에스디 새로 사실 만 원 더 추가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구만 오천 원, 음, 나온 견적이죠.
구만 오천 원대에 음, 사무용, 사무용이라면 좀 사무용 또는 개인용, 음, 뭐 인터넷, 동영, 영상, 동영상, 뭐 롤 정도, 롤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롤. 풀업은 안 될 것 같고, 씨피유가 딸려서. 근데 뭐 충분히 될지도 몰라요. 음. 어떨까 싶어요. 네, 여러분. 오늘 생존코딩 중고 피씨 견적 첫 번째 시간, 십만원 이하대 또는 십만원 극초반대에서 조립할 수 있는 중고 피씨 견적을 한번 맞춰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생존코딩이었습니다.